자, 42페이지에 8번을 좀 볼게. 우선 1번에 devastated라는 동사가 보이면 자, 우선 동사가 맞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그치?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맞으면 우리가 이제 그 다음 단계로 이제 작업을 넘어가야 되는데 우선 여기서부터 볼게. 우리 high density rearing 하면서 자, 우리 rear이라는 요 단어가 후방의라는 뒤라는 뜻이거든. 자, 근데 이게 돌보다의 의미가 있어. 보통 이제 영어에서 돌보는 개념은 뒤에서 돌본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우리 look after 같은 것도 돌보다잖아. 그래서 뒤쪽 표현이 돌보다의 의미가 많아. 그래서 우리 density라는 표현이 밀도니까 고밀도의 양육으로 봐줘야 돼. 이건 양육. 자, 얘가 주어야. 이제 동사가 led to 하면서 이제 요거로 이어졌다라고 나와 있고, 자, 우리 outbreak라는 건 이제 break out 동사로 쓰면 발발하다. outbreak는 명사로 발생이야. 자, 어디에 발생으로 이어졌냐? infectious disease 그러면 전염병 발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돼 있지. 이게 완전한 문장이야. 자, 여기 이제 that이 보이는데 요 that 앞에 이렇게 disease하고 명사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관계대명사겠지. 미안. 자, 뒤에 보니까 in some cases하고 요런 거 우리가 낚이면 안 돼. 자, 우리 that절 뒤에 여기 뒤에 자, 이렇게 전치사구가 있단 말이고 얘를 빼고 나면 여기 동사가 보여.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한번 괄호를 묶어볼게. 주격 관계대명사절이야. 그치? 자, 우리 devastate는 완전히 정말 우리 destroy보다 더 황폐화시키는 거니까 뭐 파괴시켰던을 해석을 할게. 파괴시켰던 감염병, 전염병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not just caged fish 그러면 자, not just A but also B의 구절이야. 자, 이제 그 caged fish라는 건 우리에 들어있는 이제 물고기니까 뭐 우리에 들어있는 물고기뿐만 아니라 local wild fish population too 그러면 이제 그 지역의 야생 물고기의 개체 수에도 이렇게 되니까 자, 여기는 이제 우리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는 동사가 맞게 되어 있지. 자, 이번에 이제 close가 자, 우리 이제 동사로는 close 그러면은 이제 닫다란 뜻이고 형용사로는 이제 우리 가까운 알고 있지? 이제 물리적으로. 자, 근데 얘는 형용사 부사가 모양이 똑같아. 가까운 그래도 이제 close. 가까이 그래도 close를 써. 근데 closely라는 부사가 있는데 이때는 의미가 물리적으로 가까운 게 아니라 조금 이제 우리 그 추상적인 표현으로 면밀하게가 돼버리거든. 그래서 지금 그걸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물리적인 어떤 그 거리의 표현으로 나오면 close가 맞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앞에 딱 봐도 앞에 area하고 이제 장소가 보여. 우선 해석을 해볼게. The negative impact on local wildlife.
자, 이 지역의 현지의 어떤 야생동물에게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분사로 지역에 살고 있는 이겠지, 그치? 자, 어디 지역이야? Close to fish farms. 우리 fish farm이 이 물고기 그 양식장이거든. 물고기 양식장 가까이에니까 물리적 표현은 close가 맞게 되어 있겠지. 자, 3번에 이제 meaning에 밑줄이 쳐져 있는데, 자, 우리가 또 처음에 해야 될 거는 동사부터 맞는지, 동사 자리가 있는지를 봐줘야 되는데, 자, 여기 우리 when절이 시작을 한단 말이야. 그 접속사. 자, 우리 fish pens 그러면 fish pen이라는 게 물고기 울타리야, 우리야. 자, 이 물고기 우리들이 자, initially는 이제 처음에겠지. 처음에 construct 지어졌을 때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잠깐만. 어, 근데 내가 앞에서부터 봤어야 된다. 잠깐만, 또 실수를 했네요. 이거 좀 지워볼게. 자, 우리 여기서부터 봐야겠다. 자, 게다가 the general lack of knowledge and insufficient care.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우리 일반적인 지식의 부족. 그리고 insufficient 그러면 in을 떼면 sufficient는 아주 우리 충분한이고 in이 붙으면 불충분한이 부족한이야. 부족한 care, 보살핌. 자, 여기까지가 주어야. 자, 그 다음에 being taken부터 분사란 말이야. taken, being 생략을 해도 돼. 우리 take care이 돌보는 거니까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어지고 있는 그런 돌봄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주어네요. 그 다음에 이제 when절이 삽입절로 들어가 있다. 그치? 자, 물고기 우리가 처음 지어졌을 때. 자, 근데 여기 that은 접속사란 말이야. 그럼 이제 우리 앞에서 계속 얘기를 했지만 이 접속사 뒷절부터는 다른 문장이 되니까 여기 주어가 있는데 that절 앞에까지 동사가 없어. 그럼 얘가 동사 역할을 해줘야 되겠지. 근데 시제가 전부 과거네. 얘를 meant로 바꿔주면 돼. 자, 그래서 답은 3번이 틀린 거지. 왜 이래, 미안. <laughs> 미안해, 잠깐만. 얘를 meant로 바꿔주면 돼. 미안, 이거 meant로 바꿔줘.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에 가볼게. 자, where이 나왔는데, 자, 관계부사 묻는 거니까, 자, 우리는 앞에 문장 쳐다보지 않고 그냥 뒷문장이 완전한지 보면 되니까. 자, there is good water flow 이렇게 돼 있지. 자, 우리 there is there라는 요 자체로 완전한 문장이야. 그치? 여기 주어 동사 있고, 여기에 물에 아주 충분한 흐름이라는 이제 동사가, 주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 자체로 이제 완전한 문장이고. 자, 우리 5번에 이제 has 앞에 콤마가 있고, 앞에 또 콤마가 있어요. 그치? 자, 그럼 우리 콤마 콤마 안 쳐다본다. 자, 그럼 이제 this가 주어지. 그리고 has helped 동사 구문이네. 현재 완료인데 has까지만 밑줄 쳐져 있으면 동사 수일치 보라는 거니까 this니까 has가 맞게 되어 있겠지. 자, 우리 정답은 3번이 돼야 되고. 자, 그리고는 제가 46페이지 가야 되겠네. 자, 8번, 9번을 봐야 되겠다. 자, 8번에 is가 맞냐 이렇게 돼 있어서 동사를 보려고 보니까 앞에 벌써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동명사가 주어가 보이지. 자, 그러면 뭐 is는 맞겠지. 그치? 자, 그 다음 2번 마찬가지로 관계부사. 자, they 보니, 뒤에 보니까 they were born. 그들은 태어났다. 자, 그들은 태어났다. 요거는 뭐 완전한 문장이지. 그치? 우리 born이 bear의 과거분사잖아. 새끼를 낳다. 자, 어쨌든 수동구조가 되면 완전한 문장이니까 자, 관계부사 맞게 되어 있고. 자, 3번에 that이 나와 있는데 앞에 보니까 great dictators하고 명사가 뭐예요? 자, 우리 dictator가 독재자란 말이야. 자, 그럼 우리 이제 관계대명사로 써줄 수 있겠지? 뒤에 determined라는 결정했다 동사도 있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 자, that 쓸 수 있고. 자, 4번은 재귀대명사 문제인데 앞에 보니까 this 이게 자, left 남겨두었다 이렇게 나와 있어. 그치? 우리 여기 folk가 민속의라는 뜻이 있는데 자, 무리란 뜻도 있어. 그래서 여기서는 목적어로 대부분의 사람들로 해석을 해주면 돼. 다른 대부분의 사람들을 어떤 채로 남겨두었냐면은 with little to decide. 자, 거의 가지지 않은 채. 뭐를 결정할 것이 거의 없은 채로 남겨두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지. 자, for themselves 그러면 자, 여기가 지금 목적어고 여기가 목적격 보어 구절이야. 그러면 이제 목적어가 여기에 지금 주어가 되는 거니까 themselves 스스로라고 themselves가 맞게 되어 있어. 이 아, 저번에도 얘기했지. 주어가 뭐 목적어 자리에 반복될 때 재귀대명사를 쓴다고 하지만 요거는 지금 5형식 구절이기 때문에 자, 뒤에 난 이 themselves는 얘의 주어는 얘가 되는 거야. 그치? most folks가 되는 거니까 맞게 되어 있겠지. 자, 마지막에 보니까 자, 하지만 여기서부터 볼게. The industrial and technological revolutions. 자, 우리 산업적이고 기술적인 혁명들. 자, 여기가 주어지. 이게 바꿨어요. 이렇게 돼 있다. 이게 자꾸 잠깐만. 자, 동사가 이제 바꿨습니다. 자, all. 자, 모든 것을 이렇게 나와서 목적어네. 자, 그리고 자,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나 있고 모든 그것을 바꿨습니다. 콤마 뒤에 그리고 The resulting explosion of personal liberty가 보이지? 자, 뒤에 그 결과에 따른 개인적인 자유의 어떤 폭발, 확장. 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지금 여기부터 가로 묶어봐. 뭐 관계대명사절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대시 여기 나와 있으면 우리는 앞에만 봐주면 된단 말이야. 자, 근데 우리가 주어가 나와 있어, 여기에. 그치? 그 결과에 따른 개인적인 자유의 폭발이. 우리 an array of라는 거는 그냥 일련의 뜻이야. 일련의 선택사항과 대안책과 결정들을 만들어냈다가 돼야 돼. 얘가 동사가 돼야 된단 말이야. 지금 동사가 없어요. 그치? 자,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created로 바꿔줘야 되겠다. 그치? 자, 어떤 결정이야? 우리 조상들이 한 번도 직면하지 못했던 그런 결정이나 선택사항이나 아니면 대안책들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동사가 들어가줘야 돼. 그래서 5번에 동사가 없어서 creating을 동사로 바꿔주고. 자, 우리 여기 9번에 so냐 such냐는 선생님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자, so는 뒤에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 such는 명사가 와줘야 되겠지. 자, 뒤에 보니까 imprudent가 보여. 요거 형용사야. 경솔한이란. 자, 그래서 여기 so가 들어갔는데 요 구절이 조금 이상하게 보일 거야. 요 문장이 원래는 we are so imprudent 이렇게 됐단 문장이야. 그리고 뒤에 that절, so, 우리 so의 짝꿍 that절이 나왔는데 지금 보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so imprudent를 앞으로 빼고 are과 we가 도치가 되어 있는 구절이야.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think냐 thinking이냐인데 앞에 and가 보이니까 이건 등위 접속사 뒤에 병렬 구조 물어보는 거지. 근데 앞에 thinking으로 받아줄 수 있는 아무 ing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건 support랑 병렬이야. 자, 우리는 the present with 뭐 present 그럼 어떻게 해석해? 우리는 지금 현재를 갖다가 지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 그치? 자, 아, 현재에게 미래를 제시하다네. 현재에게 미래를 제시할 노력을 하고 생각하려고 노력한다. 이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병렬 구조. 자, to occupy, occupied 어쨌든 준동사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앞에 find 동사가 보이지? 우리 find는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로 취한다고 배웠지? 그래서 우리 occupy가 이렇게 쓴다. be occupied with 그럼 어디 어디 우리가 뭐 완전히 사로잡히는 거야. occupied with, sorry. 미안, 다시 쓸게.
어디에 사로잡혀 있고 몰두해 있는 거니까. 자, 그리고 당신은 알게 될 거예요. 그들이 완전히 몰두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이렇게 돼야 돼. 과거나 미래. 그래서 이렇게 find 목적어 형용사 나와줘서 자, 정답은 3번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47페이지 잠깐만, 몇 번을 얘기했지? 47페이지에 11번. 자, 47페이지 11번 가볼게. 자, 1번에 has decreased에서 밑줄이 쳐져 있으면 요거는 시제를 물어보는 거야. 우리 have pp, has pp가 현재 완료잖아. 뭐 어딘가에 현재 완료의 시제가 나올 수 있는 지금 우리 힌트가 있어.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보여, since가. 자, 우리 since 뒤에 어떤 시점이 나오면 그때 이래로, 그래서 요거는 완료형과 쓴단 말이야. 자, 그럼 여기 보면 the introduction of automotive crash testing 보이지? 자, 이 자동차 충돌 테스트의 도입 이래로 이렇게 돼야 돼. 그래서 자, 이 뭐 어떤 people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이제 자동차에 의해서 뭔가 이제 사망한 그리고 부상을 입은 그런 사람들의 수가 감소해 왔습니다. 많은 국가에서 이렇게 되고 우리 수일치도 맞게 되어 있지. The number of 복명이 단동이 시제도 맞게 되어 있고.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to부정사가 나와 있는데 우리 앞에 it이 보이고 보통 it 그리고 이제 be동사는 이제 주어에 맞게 it에 맞게 was냐 이제 써주고 형용사, to부정사 요렇게 되어 있는 구절 또는 that절 요렇게 되어 있는 구절에서 우리 보통 이런 to부정사나 that을 가주어로 많이 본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앞에 it이 있고 여기 be동사 보이지? 그럼 이제 to부정사가 진주어 구절을 하는 자, 우리 명사적 용법으로 맞게 쓰였겠지. 자, obviously 확실히 it would be ideal to have no car crashes. 자, 이 자동차 사고가 나지 않는 것이 이상적이긴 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맞게 쓰여 있고. 자, 3번에 is가 나와 있는데 이제 저번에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문법을 많이 하고 우리가 외우고 암기하고 이러다 보면 문제가 어떤 거에서 문제가 나올 수 있는지 대충 파악을 해야 돼. is 앞에 우리 one of가 나와 있거든. 그러면 요거는 우리 one of 뒤에 수일치 물어보는 거니까 one of the 복수명사 이렇게 돼 있어. 자, 요렇게 중간에 cars have been getting safer 이렇게 괄호를 묶어볼게. 이유 중 하나 그랬는데 여기 why라는 관계부사가 빠져 있는 거야. 자동차들이 점점 과거부터 지금까지 더 안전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우리 one of 뒤에는 단수동사 is 맞게 쓰여 있지.
자, 4번에 while. 선생님, 이제 while을 강조했던 거는 계속해서 while은 품사가 잠깐만 접속사라는 거를 내가 계속 강조를 한단 말이야. 어디 갔니? <laughs> 자, 미안. 이거 좀 지울게. 자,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가 와줘야 되겠지, 그치? 근데 뒤에 뭐가 있어? 명사가 있잖아. 그러면 같은 의미에서 while의 전치사 during이 들어가줘야 돼, 여기는. 그치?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5번에 너희가 낚일 수 있는 문제인데 to부정사 뒤에서 지금 improved가 to 동사 원형인데라고 생각을 했겠지. 근데 앞에 동사 contribute를 주의해야 돼. 자, 이 contribute는 뒤에 to랑 같이 쓰이면서 어디에 기여하다 이렇게 쓰거든. 근데 이 to가 전치사야. 근데 이제 너희가 그러면 이제 뒤에는 명사나 아니면 우리가 동명사가 나와줘야 돼. 그러면 여기 나오는 이 명사를 잘 봐. vehicle design, 자동차 디자인의 명사가 와 있는데 그럼 얘가 누구겠니? 분사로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 분사를 얘기해 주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improved냐 improving이냐 물어보겠지. 그러면 당연히 향상된 자동차 디자인. 그러면 improved가 맞겠지. 요 to는 전치사인 걸 꼭 기억해 줘야 돼. 그래서 여기 5번도 맞게 돼 있고 4번이 명확하게 틀렸지. 그래서 저번 4번을 during으로 바꿔줘야 돼. 자, 그러면 어쨌든 여기까지 오답은 한 거야. 안녕.